반갑습니다. 영어로 지식인을 만드는 강사 매시브학원의 조봉현입니다. 지금 용산고랑 광성고 입학 관련해서 상담을 좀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자, 맞지 않는 얘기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오늘 기준을 좀 잡고 가려고 합니다. 자, 사실은 시험지 한 장만 좀 잘 보셔도, 한 회분만 보셔도 어떤 경향인지, 그리고 이게 쉬운지 어려운지 학생들이 어떻게 푸는지도 알 수 있으실 텐데, 그걸 가지고 이런 식으로 끼워 맞추고 저런 식으로 끼워 맞추다 보니까 끔찍한 혼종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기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자, 학생분들이랑 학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학원 관계자분들, 제 인스타도 보시잖아요. <laughs> 가계정으로 열심히 보시고, 아, 진짜 계정으로 보시는 분들은 멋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 제발 이거 보시고 우리 올바른 틀 안에서 제발 선의의 경쟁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어의 본질을 따라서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여기 있는 학교 전문성으로 가르치시는 것도 아니고, 그저 자기의 있는 커리큘럼 안으로 끼워 맞추면서 그걸 가지고 학교 특성이라고 얼버무리시면 진짜 열심히 연구하는 저 같은 사람들은 대체 뭐가 됩니까? 자, 여러분 제발 우리 제가 있는 거 모든 걸 공유할 생각도 있으니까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시잖아요. 제 교재 찍어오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자, 그 마인드로 이번에 겨울방학도요, 학생들한테 실질적 도움이 되도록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자, 광성고, 용산고, 이 두, 용산고와 광성고의 일단 특징 물어보시면 그냥 딱 하나입니다. 해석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해석이에요, 해석이에요, 해석이에요. 제가 오늘 끝날 때까지 해석이라는 글자를 20번 이상 반복하는 게 목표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다음 본문을 바탕으로 유전자 편집에 대한 긍정적, 부정적 의견을 정리한 것이다. 그리고 각 의견과 본문에서 제시된 내용이 올바르게 연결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이런 걸 출제하는 게 바로 광성고입니다. 대표 문항이라고 하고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문항이라고 하면 보통 서술형을 떠올리십니다. 괜찮죠? 맞습니다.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건 맞는데 광성고는 결이 다릅니다. 자, 광성이랑 용산고 특징 둘 다 뭐냐면, 이건 실제로 겪어보신 분들만 알 수 있을 텐데, 학생들한테 시험지를 가져오라고 합니다. 그럼 그 시험지 맨 뒷장이 깨끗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못 푼 겁니다. 앞에 풀어야 되는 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뒤에는 서답형은 손도 못 댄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서답형 틀렸다라는 오답률은요, 학생들이 실제로 실력이 없는 겁니까? 아니면 시험의 운용이 잘못된 겁니까? 운용이 잘못돼서 못한 걸 학생들의 실력으로 잘못 생각하는 겁니다. 즉, 사실이지만 진실이 아닌 내용을 가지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학생들이 이미 이 정도 서술형을 할 수 있는데 굳이 서술형을 이번에 엄청나게 연습을 해야겠습니까? 아, 당연히 하기는 해야 되는데 그 정도로 포커스를 잡진 않아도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어디서든 어법과 서술형을 가지고 공부를 한다면, 특히 어법과 영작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이건 모두 목표가 해석이어야만 합니다. 자, 제가 다른 학교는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 두 학교만큼은 반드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중요한 건요, 여기 있는 지문 다 우리 거의 외우고 간다는 겁니다. 거의 달달 외워요. 128단어짜리 이 지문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실제로 마주치는 건 여기 있는 선지들입니다. 요거는 지금 내용 이해 문제에 속해요. 내용 일치가 아닙니다. 내용 일치는요, 지문에 있는 걸 거의 복사 붙여넣기 하고 단어만 몇 개 바꾸는 형식이에요. 하지만 여기서의 내용 이해는요, 이미 여기 있는 걸 꼼꼼하게 다 읽어서 이해한 다음에 새로운 의견과 선지에 적용하면서 다시 한번 머릿속에 생각을 덧붙여야 되는 겁니다. 즉 추론에 가까워요. 그래서 이런 내용 이해의 문제를 절대적으로 출제하는 게 첫 번째 어디? 광성, 두 번째 어디? 용산입니다. 사실은 이 두 학교 이외에 이런 유형으로 거의 도배를 해놨던 학교가 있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계속 계속 얘기하고 이 학교 따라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딜까요? 이화여고입니다. 지금 현존하는 자사고 중에서 굉장히 어려운 영어 시험으로도 유명한 학교 이화여고입니다. 자, 근데 그 이화여고 따라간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을 때는 코웃음 치더니 올해 다 싹 다 바뀌면서 굉장히 피를 흘리고 있죠. 자, 여러분 중요한 겁니다. 자, 해석하셔야 돼요. 요거 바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선생님 그거 한 문제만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1번부터 10번까지 주제 제목 요지 포함해서, 그리고 대화문 선지 필요해서 싹 다 영어고요. 단 한 문제도 안 빼고 한국어가 없습니다. 자, 광성고 시험지에서 존재하는 한국어란 문제밖에 없어요. 문제만 한국어고 죄다 뭐다? 영어입니다. 자, 그래서 해석 능력을 올리는 게 먼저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대놓고 이해 문제 나온 것도 보실게요. 자, 여기 있는 문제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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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다 분석하고 갑니다. 거의 달달 외우고 갑니다. 특히 이 근처 학원들, 광성고 시험 대비하신다고 달달 외우게 하는 학원들 많죠? 과외 선생님들 공부방들 그냥 외우게 하시죠? 그리고 나서 외우고 나서 마주하는 건 이 선지들입니다. 자, 이 선지는요, 165단어예요. 165단어라는 건 앞에 있는 지문보다 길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긴 선지를 이해할 때 기본적인 영어 해석 능력이 없으면 꼼꼼히 따져가면서 읽고 결국엔 시간 없어서 뒤에 있는 건 손도 못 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목표는요, 20단어 이상의 문장을요, 완벽하고 깔끔하게 해석하는 능력을 기르는 겁니다. 특히 해석 능력은요, 여러분들 언어를 공부한다면 당연히 기본이고 중간고사 공부하면서도 천천히 늘어가겠지만 점수로 반영이 안 될 거야. 점수로 바로 반영이 되면서 올라가려면 지금 해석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의 어휘력과 문법을 실용적으로 바꿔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서술형 얘기를 안 할 순 없죠. 자, 광성 서술형 어떤지도 보여드릴게요. 우와, 여러분 광성 서술형은요, 지금 여기는 지문이 아니라 요약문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지문에 있는 내용, 이거를 요약한 게 요 내용인데 사실 이거 잘못 냈죠.
아니, 어떤 사람이 여기 있는 정도의 요약문을 이렇게 쓰겠습니까? 당연히 더 줄여야 되죠. 하지만 문제로 바꾸기 위해선 이렇게 긴 요약문을 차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선생님들을 이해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 구멍을 슝슝슝슝슝 5개나 뚫어놨네. 자, 그럼 이 구멍에 단어를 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요약문을 해석하셔야 돼요. 새로운 문장입니다. 해석하셔야 돼요. 이게 광성고 서술형의 기본입니다. 이게 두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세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영작 문제 나오죠. 근데 영작도 보여드릴게요. 자, 영작 일단은요, 한국어를 제시를 해줍니다. 선생님, 한국어 당연히 제시해주는 거 아닙니까? 네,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요새 한국어를 제시하지 않습니다. 한국어가 있는 학교들은 좀 좋은 학교들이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보기의 단어들을 주는데 보기 몇 단어만 줄까요? 아니면 싹 다 줄까요? 싹 다 줍니다. 어형 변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물론 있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 보기에 있는 단어들이요, 어느 정도 뭉쳐서도 줍니다. 즉 여러분들이 시간을 어느 정도 투자를 한다면, 그리고 중간고사 기간 때 배운 어느 정도만 연습을 한다면 영작 문제 적어도 부분 점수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말하고 싶지 않은 진실이죠. 왜? 사실은 그냥 서술형 다 못했으니까 서술형 달달 외우게 하고 학원에서 관리랍시고 그냥 제시어만 봐주면 끝 아닙니까? 학원의 입장에서 이것만 줄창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해석 능력을 얘기를 하려면 굉장히 많은 문장들이 일단 필요합니다. 새롭게 새롭게 문장을 바꿔서 이렇게 해석되는지 저렇게 해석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연습을 꼼꼼하게 시켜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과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 바로 해석 교육입니다. 그러니까 말 안 하는 거예요. 자, 그러지 마시고 우리 올바르게 교육합시다. 컨텐츠 짜시고 모르겠으면 질문해 주십시오. 선생님이더라도 동업자 정신으로 제가 모든 걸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모든 것까지는 아니고 가장 원칙적이고 중요한 거 같이 얘기하시면 어느 정도 감 잡으실 겁니다. 자, 용산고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용산고도 여러분들이 이걸 거의 달달 외우고 가거든요. 근데 1번 문제에서 딱 이런 거 만났어요. 1번 뭘 만났을까? 밑줄이 5개예요. 어법이 아니에요. 얘네들은요, 원래는 이런 문제는 수능에 존재하지 않고 수능이랑 모의고사에는 딱 한 파트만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근데 용산고는 이렇게 5개 모두 고른 다음에 영어로 어떤 의미인지 쓰게 만들어요. 자, 중요한 부분이 요거죠. 영어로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각 내용에 대해서 깊은 생각과 문맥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이해를 다 하고 있더라도 여기서 캐치하지 못하고 해석 못하고 늦게 해석하면 끝입니다. 자, 이게 1번이고요. 그 밑에는 내용일치인데 내용일치도 영어고요. 그리고 영어 선지가 싹 다 이루어져 있고 더 중요한 건 변형도 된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왜? 여러분들 어법 풀 때 보통 남학생들이 이렇게 풀어요. 선생님, 저 어법 이해하는 게 너무 싫으니까 그냥 다 외우겠습니다. 좋아요. 자, 외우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 용산고 2학년이 보통 30지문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용산고 1학년은요, 40지문 이상이 시험 범위예요. 40지문 이상이 되면서 암기가 거의 힘들어지고 불가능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암기하겠으면 좋습니다. 하십시오. 하지만 암기해서 어법 문제를 절대 못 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번에 킬러 문항이었어요. 어법 문항인데 전부 바뀌었죠? 노란색이 바뀐 부분입니다. 즉, 안 바뀐 것보다 바뀐 게 훨씬 많고 새로운 문장에서 어법의 포커스를 판단한 뒤에 문제를 풀게끔 만들어 놨어요. 읽어야 됩니다. 해석해야 돼요. 싹 다 새로운 문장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알고 있었던 그런 원칙들은 통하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제 1학년만 그럼 어떻게 넘기면 되지 않을까요? 그럼 1학년 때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해석 능력이 자연스럽게 늘지 않을까요? 2학년 때는 요걸 보게 될 거고요. 자, 이번에 2학년들 공부하는 거 제가 지금 전교 1등 그리고 나서 통합도 전교 1등 있고 영어도 전교 1등 따로 제가 데리고 있습니다. 자, 전부 다 말씀드리지만 타임 어택이라고 직접 선생님들이 어필을 하셨고 그 친구들 여기에 맞춰 공부했습니다. 왜일까요? 필요하니까요. 앞에 있는 지문만 달달 외우고 공부를 한다 그래서 이제 통하지 않는 시대가 왔다는 걸 그 친구들은 너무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문제조차 지금 영어고요. 거의 모든 영어, 내용 이해, 내용 일치, 추론 문제들이 2개 고르기, 3개 고르기가 나와 있어요. 모두 고르기 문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선지 또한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다 읽어줘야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용산고는 여기까지도 나와요. 즉 여기서 바로 잡지 않으면 그게 2학년까지도 이어질 겁니다. 광성고도 마찬가지고요. 자, 해석하셔야 됩니다. 해석하셔야 돼요. 자, 해석 이번 겨울방학 때 열심히 공부하시고 해석을 위해서 어법을 하세요. 해석을 위해서 단어를 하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재구성하면서 영작까지 하시면 됩니다. 우리의 목적은요, 한 문장 띡 10단어 정도 영작하자 이게 아니에요. 해석을 먼저 하시고 그거를 끼워 맞추는 연습을 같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목표는 20단어 수준의 문장을 한 번에 딱 읽고 깔끔하게 이해하는 거고요. 그걸 통해서 다시 한번 영작하는 거, 이걸 누적으로 공부할 겁니다. 누적 테스트 아시죠? 네, 이렇게 누적해서 공부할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실력이 늘어요. 저는요, 지금 광성고 전교 1등, 용산고 전교 1등 역대로 몇 명씩을 계속 데리고 배출을 해나가고 있는데 사실은 그 학생들은요, 이미 잘해서 왔거든요. 근데 그 잘했다는 의미가 해석 능력이 돼서 왔다는 겁니다. 광성, 용산 동시에 문제점이 뭐냐면 3등급까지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만 3등급과 2등급의 계단이 이만큼 올라가 있어요. 올라갔다 올라갔다 하지만 여기서 올라가질 못해요. 그래서 주변 한번 둘러보십시오. 용산고에 다녔다고 하는 학생들 한번 얘기 들어보십시오. 평균 점수가 40점대입니다. 평균 점수, 객관식 평균 점수가 이번 2학기 기말고사로 용산고는 35점도 안 돼요. 대단하죠.
지금 이 이유는요, 객관식을 틀리기 때문인데 객관식이 이런 식으로 싹 다 영어 선지가 필요하고 기본적인 해석 능력이 필수라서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저는 예비 고2도요, 조금 더 질을 올리고 난이도를 올려놨지만 해석 연습 들어갑니다. 자, 하십시오. 지금 현존하는 서초구에서 영어 용산고 1타 찍고 광성고에서 전교 1등 배출했던 강사입니다. 제 말 맞습니다. 저한테 반박하시면 같이 한번 토론해 보시면 저는 좋습니다. 유튜브 컨텐츠로도 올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무조건 얘기를 하시고 제발 옳은 틀 안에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수업은 이래요. 해석 연습할 거고 어려운 거 연습할 거고요. 저의 수업을 듣기 위해선 예비고일 수업 대상으로는요, 중학교 90점 이상 되는 학생들이 듣기 굉장히 좋습니다. 주 1회 반이에요. 하지만 조금 더 필요하고 노베다 싶으신 분들은 주 2회 반, 같은 컨텐츠로 오혜빈 선생님이 저랑 팀을 이뤄서 수업을 하십니다. 자, 지금 오혜빈 선생님은요, 노베라든가 못하는 학생들을 끄집어내는데 굉장한 능력을 갖고 계시거든요. 특히 저보다 키가 크세요. 그리고 굉장히 예쁘십니다. 그리고 굉장히 강렬하세요. 자, 그래서 관리까지 필요하시다면 반드시 주 2회 반을 듣는 걸 저는 추천을 합니다. 하지만 선생님 저는 시간표가 수요일반 들으십시오. 수요일에 열심히 들으시고 그리고 나서 클리닉 나오라면 나오세요. 그러시면 됩니다. 클리닉은 여러분들이 못한 걸 보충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잘하는 학생들은 더 좋은 걸 줄 겁니다. 그래서 더 앞서 나가는 시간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한테 맞는 걸 제공해 드릴 거예요. 다른 데처럼 적당하게 시험만 치고 가는 거 아니니까 제발 이거 나오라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가능성이 있는 친구들 저랑 같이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모의고사에 나오는 해석을 위한 2000단어 정도를 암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20단어라고 했지만 사실 우리의 기본적 목표는 25단어. 이게 바로 수능 수준이거든요. 거기까지 해석 능력을 올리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리고 영작은 15단어, 그리고 마지막 모의고사랑 기본적인 것들 한 번쯤은 회독을 끝내는 게 우리 겨울방학의 목표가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수능 분석 UA에서 평가위원도 하고 있어요. 단순하게요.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 눈가림으로 적당하게 한 회 한 회 끝내가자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는 게 고3까지 어떻게 이뤄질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열이 받아요. 왜? 지금 당장 통한다고 하면 그래도 설득력이 있는데 지금 당장도 통하지 않을 공부로 여러분들 겨울방학이라는 시간을 낭비하게 만드는 그런 강사들과 그런 커리큘럼에 굉장히 기분이 안 좋습니다. 자, 저한테 오지 않더라도 뭘 해야 될지 감 오지 않습니까? 모르겠으면 저한테 요청하십시오. 선생님 저 혼자 공부하고 싶은데 교재 추천해드릴게요. 물어보십시오. 자, 여러분들 어떻게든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로 지식인을 만들고 더 큰 물에서 같이 얘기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이번 겨울방학 성공하셔갖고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리고 수능까지, 그리고 대학에서까지 여러분들이 좋은 인생 만드는 데 영어가 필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영어로 지식인을 만드는 강사, 여러분들한테 진짜 도움이 됐으면 하는 강사 매시브 학원의 조봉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